이야, 이게 그래도 되네.
성묘 가는 길. 그런데 갑자기 긴급 대처 방법인 거.
어휴, 이거 왜 이래?
이거 2번 내 쓴데?
안 돼!
하, 피곤한데.
아, 형, 운전 좀 해주면 안 돼?
아, 이제 다시 바꾸자.
한 번만 더 바꿔줘.
시트 귀찮은데 이거 2번 내 쓴데?
안 돼! 나 두 개 다 쓴단 말이야!
게스트 모드를 활용하세요. 상단 삼선 아이콘 클릭, 프로필 설정, 사용자 변경, 하단 아이콘에서 게스트 모드. 이러면 내 계정과 게스트 모드 총 4개의 메모리 시트를 쓸 수 있겠죠. 물론 급하지 않을 때 다른 가족들의 계정을 미리 만들어주면 참 좋겠지만 오늘의 주제는 긴급 대처 방법인 거 잊지 마세요.
형, 나 에어팟 충전 좀. 야, 차에 충전 케이블 없는데? 내 노래!
네, 무선 충전대에 올려놓으면 됩니다. 휴대폰만 충전되는 줄 아셨죠? 무선 충전이 지원되는 이어셋이라면 이렇게 바로 올려서 충전 가능합니다. 고무 같은 소재라 주행 중 넘어질 일도 거의 없어요.
와, 엄마 집 다 왔다.
잠깐, 그런데 분명 출발 전 세차하고 갔단 말이지.
아이고, 차가 너무 더럽다.
어떡하지? 세차 또 하기엔 에반데.
네, 이걸로 초간편하게 세차하면 됩니다.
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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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네, 이건 제가 찐으로 쓰고 있는 불스원 크리스탈 빅티슈, 일명 세차 티슈입니다. 평소에 차 어디든 숨겨놓고 있다가 꺼내서 펼치면 이렇게 빅 사이즈로 웬만한 차량 한 대분은 다 커버하고요. 국내 기업 불스원 연구소의 뛰어난 기술력으로 도장면의 오염이나 빗물 등 탁월한 세정력을 보여줍니다. 닦은 면과 안 닦은 면 카메라로도 잘 보이죠? 실제 육안으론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납니다. 심지어 왁스 기능까지 있어서 코팅까지 되거든요. 이 제품 많이들 아시죠? 불스원 크리스탈 코팅제인데요. 빅티슈 쓸 땐 원래 쓰던 크리스탈 코트도 필요 없을 정도로 싹 깨끗하고 자연스러운 광 보이시나요? 뽀득뽀득 세차 후 금세 더러워지는 거 걱정 말고
차가 와 이렇게 깨끗하네, 엄청나게.
부모님, 친인들한테도 깨끗한 차 항시 보여주세요. 이거 차에 꼭 넣어두고 다니세요.
성묘 가는 길. 그런데 갑자기 놀래라.
어휴, 이거 왜 이래?
사고 난 줄 알았다. 시골 야산에 풀떼기들이 많다 보니까 센서 곳곳이 켜지며 멈춰버린 것이다. 앞에서는 얼른 가라 빵빵거리지. 길 가기도 바빠 죽겠는데 언제 설정 바꾸고 앉아있냐? 네, 센서를 바로 퀵 버튼으로 끌 수 있습니다. 송풍구 옆에 P 적힌 버튼, 주차 안전 버튼인데요. 길게 누르면 보조 기능이 바로 꺼지면서 이런 곳도 슬슬슬 지나갈 수 있습니다. 단 센서들이 꺼져 있으니까 좀 더 주의 깊게 다니시고요. 원위치하고 싶다? 다시 길게 눌러주거나 아니면 이후 재시동 걸 때 보조 시스템은 설정대로 다시 활성화됩니다.
추석인 내일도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려.
아, 집 다시 가는 길에 또 비 오면 어떡하지? 안 그래도 내려올 때 갑자기 비가 와서 미리 유박 제거 못해서 엄청 힘들었는데, 시골이고 명절이라 용품도 없고 근처에 살 곳도 없고 세차장도 없고. 아, 네, 이번에도 초간단하게 이 한 장으로 유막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. 앞유리 사이드 문질문질 문질문질 문질문질.
야, 그걸로 유막 제거가 잘 되겠나?
자, 봐. 어떤지.
물 한번 뿌려보자. 이야, 이게 그래도 되네. 이쪽은 유막을 제거했으니까 친수 상태인데 이쪽은 안 했잖아. 그러니까 물이 지금 친수 상태가 아니고 내려가네.
이것도 불스원에서 직접 공들여 개발한 레인오케이 이지클린 유막 제거 티슈입니다. 이 단 한 장으로 유막, 물때, 잔사 깨끗하게 지울 수 있는데요. 쉽게 찢어지지 않는 페트 100% 소재의 다이아몬드 다음으로 단단한 알루미나 입자를 고르게 고르게 코팅을 해서 강력하게 닦아주기 때문이라 하는데요. 물론 이 단 한 장으로 간편하다고는 말씀드렸지만 일반 유막 제거 용품들처럼 공을 들여 꼼꼼히 문질러줘야 하는 건 똑같습니다. 다만 유막 제거 티슈의 찐 특장점, 차에 간편히 툭 상시 보관 가능, 갑작스레 소나기가 내릴 때, 세차가기 귀찮을 때 등등 고압수 등 물이 전혀 필요 없는 상황에서도 딱 이 한 장만 꺼내서 긴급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게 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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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. 특히나 저는 세컨 카가 전기차인데요. 세컨 카 세차장 그리 갈 일이 없잖아요. 이렇게 지하 주차장에서 간편하게 유막 제거할 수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더불어 아까 전에 소개해드린 불스원 세차 빅티슈, 이것도 세컨 카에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. 레이 전기차 뽑자마자 이건 바로 제가 샀던 거예요. 자, 오늘 보여드린 불스원 두 제품, 세차 티슈와 유막 제거 티슈, 긴급 상황에서 엄청 유용할 것 같죠? 여러분들도 막 사고 싶으시죠? 자, 그래서 빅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로 불스원과 싼존 채널 협업 기념으로 특급 할인 이벤트를 준비했고요. 두 번째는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합니다. 빅티슈와 유막 제거 티슈 한 팩씩 총 10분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자세한 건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. 여러분들께도 충분히 닥칠 수 있는 긴급 상황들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슬기롭고 편하게 펠리 생활 하세요.